안녕하세요. 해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암을 진단받은 후에 항암을 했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2019년도에 염증성 근섬유 아세포종이라는 희귀암을 진단을 받았고, 그때 치료법으로는 절단 수술을 하던지 이제 우선 항암을 해보자고 하셨어요. 그때 저의 암에 맞는 약이 없어서 그때 당시에는 육종암에 맞는 그 약으로 항암을 해보자고 하셔서 아이스 항암이라는 항암을 6차까지 했었어요. 6차까지 하는데 한 4개월 정도 걸렸었고, 그리고 한 번 항암하러 갈 때마다 병원에 9일 정도 입원해 있었던 것 같아요. 주사는 한 5일 정도 맞았었고, 5일 동안 하루에 3시간 정도 맞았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입원을 9일 정도, 못해도 9일 정도는 했었고, 9일 하고 퇴원해서 몇 주 쉬다가 또 가서 입원하고 또 항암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항암을 했을 때 부작용으로는 머리카락이 우선은 다 빠졌어요. 제가 그때 이렇게 긴 생머리였었는데 그 머리카락이 처음에는 살짝살짝 빠지는 느낌이 들더니 어느 순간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나와서 머리를 빗질을 하려고 하는데 머리가 이렇게 안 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져봤더니 그 빠진 머리카락들이 뭉쳐서 여기 다 뭉쳐있는 거예요. 군데군데. 그래서 빗질도 안 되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숨풍숨풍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때 남편하고 같이 미용실에 가서 바로 삭발을 했죠. 그냥 한 번에 다 삭발을 해버렸어요. 이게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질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때는 가발을 쓰고 다녔죠. 그때는 제가 암 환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았었어요. 저의 그 지인분들, 제일 가까운 분들만 알고 있었고 모르는 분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가발을 쓰고 다녔죠. 가발 쓰고 모자 쓰고 다녔었는데, 동네에 친했던 애기 엄마들도 딱 한 명만 알고 나머지는 다 모르고 있었어요. 제가 얘기를 안 했었기 때문에 그때는 좀 숨기고 싶어서, 그때 왜냐면은 엄마들이 알면은 아이들한테까지도 얘기가 갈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저희 아이들이 많이 어렸기 때문에 엄마가 죽을 수도 있는 암이라는 큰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아이들한테 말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때 당시에 저랑 제일 친한 엄마 한 명한테만 얘기했고 나머지 엄마들한테는 얘기를 안 했어요. 섣불리 얘기했다가 저희 아이들 귀에까지 들어갈까봐 그게 제일 조심스러웠고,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암에 걸렸다고 하면은 뭔가 인식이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사람들한테 뭔가 좀 내가 관리를 잘 못한 사람인 것 같고 부족한 사람인 것 같고 그런 게 좀 두려움이 있었어서 얘기를 못했었어요. 못했었고, 그래서 가발을 쓰고 다녔죠. 가발 쓰고 다니고 모자 쓰고 다니고 이렇게 다 가리고 다녔어요. 얘기도 안 하고. 근데 아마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엄마들은 아마 있었을 거예요. 제가 왜냐면 다리가 안 좋다는 얘기는 했는데 그게 암 때문에 다리가 안 좋다는 얘기는 안 했기 때문에 이 엄마가 다리를 계속 절룩거리고 안 좋아 보이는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은 드는데 아무튼 그건 확실히는 모르고 그때 그렇게 항암을 했죠. 처음에는 한 1차, 2차까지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제일 힘들었던 거는 항암 끝나고 집에 와서 온몸에 근육통이 있었고 무기력증이 있었고 속이 안 좋아서 속이 울렁거리거든요. 속이 울렁거려서 밥도 잘 못 먹고 그러다가 제가 그때 당시에 보조로 먹었던 게 비타민C랑 MSM을 먹었었어요. 그거를 먹으면 항암 부작용을 중화를 시켜준다는 그런 효과들을 많이 봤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효과가 있나 하고 저도 그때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그거의 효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하진 않아요. 확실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때 초반에만 한 3, 4일 정도 굉장히 힘들었고 그 이후부터 조금씩 회복이 되면서 아마 그 항암약이 빠져나가면서 회복이 됐던 것 같아요. 회복이 되기 시작하면서 밥도 먹고 그리고 좀 움직일 수 있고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쉬는 동안은 항상 어디를 야외로 놀러 갔었어요. 가족끼리. 저는 이제 뭐 목발을 짚고 다니던지 절룩절룩 거리면서 다녔죠. 다리가 이렇게 땡땡 부어있는 상태에서 다녔으니까 절룩절룩 거리면서도 막 그렇게 돌아다녔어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암에 걸렸으니까 왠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될 것 같고 가고 싶은 데도 다 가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병이 나을 것 같았거든요. 그때는. 그렇게 하면 병이 나을 줄 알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랬었어요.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항암을 잘 견뎠어가지고 구토도 거의 안 했고 머리카락은 많이 빠졌는데 구토도 거의 안 했고 그리고 뭐 손톱 빠지는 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었어요. 그냥 조금 손끝에가 좀 까매지는 그 정도 그런 것만 있었고 그리고 피로감이랑 속 좀 울렁거리는 거 그런 거 외에는 그렇게 크게 큰 부작용은 없었어요. 그래서 잘 견뎠던 것 같고 결과는 1차 했을 때 그 암이 굉장히 많이 커져 있었던 그 암이 그냥 멈추는 상태까지는 갔었는데 원래는 4차까지 하고 나서 교수님이 수술을 하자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때 수술은 도저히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이게 그 암 부위들을 한번 드러내는 수술을 해보자고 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무 부위가 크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는 저는 제가 장애인이 된다는 사실에 너무너무 많이 무서웠던 때라서 최대한 최대한 수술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그때 교수님이 수술을 하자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항암을 조금 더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항암을 더 했고 6차까지 했는데 별다른 변화 없이 뭐 전이 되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원래 암 있는 그대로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암이 멈췄다는 거는 어느 정도 가망이 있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 항암하던 중간에 제가 자연치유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교수님한테는 수술할지 안 할지 생각해보겠다라고 하고 퇴원을 하고 병원에 안 갔죠. 병원에 안 가고 제가 이제 그때부터 자연치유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저것 많이 했죠. 이것저것 정말 많이 했는데 효과가 있었던 거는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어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마음가짐이 그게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안 돼서 효과가 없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식단도 많이 해봤고 뭐 기생충약도 먹어봤고 아무튼 안 해본 게 없이 거의 다 해봤어요. 그렇지만 결과는 뭐 효과는 없었고 그렇게 해서 항암을 1차에서 6차까지 했습니다. 머리를 빡빡 민 거 외에는 그래도 견딜만 했다. 그 정도 그랬습니다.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마무리를 어떻게 해? <laughs> 마무리를 못하겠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제가 항암했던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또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걸로 다른 이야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안녕. 바이.